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은 삼천오백칠십 강. 자, 문제 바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우리가 자, 피타고라스를 통해서 삼각형의 어떤 선분 하나를 구할 수 있는데, 앞에서 이랬습니다. 우리 피타고라스의 수를 적극 활용해야 돼요. 자, 삼, 사, 오, 육, 팔, 십, 오, 십이, 십삼. 그 다음에 요거의 배수 라인들 세 배 하면 구, 십이, 십오, 네 배 하면 십이, 십육, 이십. 이런 애들도 다 피타고라스의 수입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 보면은 <laughs> 이십오가 보이고 여기 십오 보이잖아. 그러면 우리 삼, 사, 오에 다섯 배를 하게 되면 십오, 이십, 이십오라는 숫자가 있죠. 자, 그럼 이 아저씨 이십오, 십오니까 여기 길이가 얼마가 돼요? 이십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전체 이십팔에서 여기 이십 차지하니까 여기가 팔이 되겠죠. 됐어? 그래 놓고 요 길이 구하래. 자, 그러면은 별 제곱은 팔의 제곱 더하기 십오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아니니? 됐어? 자, 그럼 이 아저씨가 이백팔십구고요. 이렇게 분수 형태, 아이고, 분수 형태가 <laughs> 나오는 모양이 아닐 거 아니야. 그러면 십육의 제곱 아니면 이거의 제곱이잖아. 끝자리만 봐. 칠의 제곱하면 이렇게 나오지 않니? <laughs> 자, 그러니까 답은, 어, 이 아저씨 별은 십칠이고요. 십칠을 제곱하면 이백팔십구가 나옵니다. 그 다음 갑니다. 똑같은 논리로, 자, 여기 보면 십육, 이십이야. 그러니까 삼, 사, 오에서 여기가 지금 직각이니까 빗변을 맞춰봐. 그러면 사 곱해주면 이십, 십육, 십이고. 그럼 여기가 지금 어떻게 돼요? 요 길이가 지금 십육 했으니까 요 길이가 십이가 될 거 아니야. 됐어? 그 다음에 우리 피타고라스 수의 유명한 거 오, 십이, 십삼 있다 그랬죠? 그럼 여기가 오가 돼주겠네. 그래놓고 삼각형 에이디씨의 둘레 길이야. 그러면 오 더하기 십이 더하기 십삼을 더해주면 삼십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이 아저씨 에이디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래요. 자, 여기가 오야. 그럼 여기 얼마니? 십이잖아. 그치? 자, 오, 십이, 십삼. 그래놓고 여기 빗변이 십오야. 그러면 삼, 사, 오에 자, 세 배 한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십이, 여기 구 이렇게 되겠지. 그럼 요 길이가 구가 돼줘야 구, 십이, 십오라는 놈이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가 오니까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사가 돼주겠죠. 그래서 에이디의 길이는 얼마? 사. 그 다음 갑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씨와 선분 에이씨와 자, 비씨인 이등변 삼각형 자, 에이비씨의 꼭지점 A에서 비씨의 연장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D라고 한대요. 자, 근데 에이씨, 잠깐만, 에이씨디의, 어, 요 길이의 넓이가, 어, 팔십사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 넓이부터 구한다고 치면요, 이분의 일 칠 곱하기, 자, 여기 높이죠. 선분 에이디 했는데 그 아저씨가 지금 뭐 나온 거예요? 자, 우리, 어, 요 아저씨 팔십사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선분 에이디는 팔십사에다가 칠분의 이를 곱한 거 아니야. 됐어? 그럼 여기는, 어, 이십사가 되겠네. 됐어요? 자, 그러면 요 아저씨의 논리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이 길이 선분 에이씨의 제곱은 뭐가 됩니까? 칠의 제곱 더하기 이십사의 제곱 되지. 자, 그래서 이 아저씨 계산하니까 얼마가 되느냐? 육백이십오가 돼요. 어? 육백이십오는요, 이십오의 제곱입니다. 오의 사승. 그러니까 요 길이가 이십오래. 그럼 요 길이 얼마야? 이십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됐어? 자, 그래 놓고 선분 A, B의 길이 구하래. 자, 그럼 봐라. 지금 현재 여기가 이십사고요. 여기 직각이고, 여기 칠이고, 여기 이십오잖아. 그럼 여기 얼마야? 삼십이 이렇게 됩니까? 됐어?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어, 요거를 피타고라스를 뭐 계산해도 되는데, 이렇게 한번 봅시다. 자, 우리 삼, 사, 오야. 그러면 여기다 팔 곱해봐. 그러면 이십사지. 팔 곱해봐. 삼십이지. 팔 곱해봐. 사십 이렇게 되니까, 어, 이렇게 사십이 등장하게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다음 갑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피타고라스랑, 자, 우리 사다리꼴이랑 노는 경우인데, 자, 이러면은 여기를 요렇게 우리 사다리꼴에서는요, 이렇게 선분을 요렇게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여기가 사니까 여기가 사잖아. 그치? 그리고 여기가 이면 여기가 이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놓고 여기 직각삼각형 봐. 대표적인 숫자 삼, 사, 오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이 비씨의 길이는 얼마가 됩니까? 오가 돼주겠네. 됐어요? 자, 진행합니다. 팔삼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여기랑 여기가 직각이야. 그럼 저 직각을 이용해야 되니까 요렇게. 됐어요? 자, 여기 아까 전에 이 칠의 제곱, 이십사의 제곱, 아까 전에 저기 우리 바로 팔삼육에 나왔던 숫자야. 칠의 제곱, 이십사의 제곱 더해보시면 이 아저씨 육백이십오 이렇게 되고요. 이 아저씨는 이십오의 제곱이니까 여기가 얼마가 돼? 이십오가 되겠네. 그러면 삼, 사, 오에서 자, 여기 직각인데 빗변이 이십오니까 다섯 배 해주면 이십오, 이십, 열다섯 이렇게 되겠죠. 됐어? 그럼 여기가 이십이 되겠네요. 이 길이가. 자, 그래서 답이 사 번 이렇게 됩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선분 하나 그어주시면 여기 십이고 여기 십이에요. 그래놓고 우리가 이 넓이를 지금 구하고 있는 거야. 됐어? 자, 그러면은 요 아저씨 길이가 어떻게 돼요? 자, 만약에 여기가 별이라고 하면, 자, 별 제곱은 자, 십의 제곱 더하기 십의 제곱이니까, 자, 이게 별을 나타낼 수가 없죠. 여기 이백. 그러니까 여기가 별 제곱이 이백이야. 그럼 이 친구가 세모라고 하면 이 제곱 더하기 세모 제곱이 자, 별 제곱이 돼야 되는데, 자, 이 아저씨 이백이라고 했어. 얘가. 이 친구 넘으면 빼기 사 이렇게 되지. 그러면 세모 제곱이 백구십육이 돼요. 백구십육은 제곱수야. 그러니까 십사의 제곱이잖아. 그럼 요 길이가 십사입니다. 자, 넓이 구하래. 십, 십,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요 넓이 나오죠. 그 다음 이 곱하기 십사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요 삼각형 넓이 나오지. 이 둘을 더하면 되겠네. 됐어요? 그럼 답이 육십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다음과 같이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은 등변사, 등변사다리꼴이에요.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수선. 자, 이렇게 수선 내리면 여기가 십오잖아. 그럼 여기가 이십오인데 십오 빼면 십이고요. 그걸 양분해서 먹으면 여기가 오, 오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요 삼각형 보세요. 뭐 됩니까? 오, 뭐 십삼이에요. 오십이, 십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됐어? 자, 그래 놓고 사다리꼴의 넓이입니다. 윗변 더하기 아랫변 십오, 이십오 더하고요. 높이 십이, 거기다 이분의 일 해주면 되잖아. 그러면 답은 이백사십이 나옵니다. 자, 팔백사십일 번 가보겠습니다. 팔백사십일 번 보시면, 자, 문제에서 이 비디의 길이를 한번 <laughs> 구해보래. 비디의 길이. 자, 그래 놓고서 문제에서 어, 지금 이렇게 주더라도요, 사다리꼴 이 길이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가 구면 여기 구죠? 그럼 십오에서 구 빼면 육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삼, 사, 오 다음으로 유명, 유명한 육, 팔, 십이 있어요. 육, 팔, 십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가 뭐가 돼? 팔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다시 원론 쪽으로 돌아오시면, 요 삼각형으로 돌아오시면, 자, 이 길이 구하래요. 그럼 어떻게 돼요? 십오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이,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비디의 제곱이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이백팔십구고요. 이 구 나오면은 십칠의 제곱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 됐지? 자, 그 다음 갑니다. 어, 이게 이제 아주 유명한 직각 안의 직각이라고 하는 건데요. 자, 엎어진 직각삼각형. 자, 이렇게 놨을 때, 자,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립니다. 자, 그러면 자, 요 직각을 기준으로 해서 내가 여기 동글이라고 하고 여기 X라고 하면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 돼야 돼? 구십 돼야 되지. 근데 지금 여기가 직각이야. 그러면 여기가 동글이면 여기 X 될 거고, 여기가 X면 여기 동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 삼각형과 요 삼각형, 자, 이 삼각형과 요 삼각형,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다 닮음이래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자, 우리 길이 먼저 표시하면 여기 A라고 할게요. 여기 B라고 하겠습니다. 이 길이 C라고 할게요. 그리고 여기는 높이라고 할 거고 여기는 엑스와이라고 합시다. 자, 지금 니네가 어, 요 아저씨 가지고서 자, 우리가 자, 비례식이 총 일곱 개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요, 여기 빗방울이 이렇게 뚝 떨어졌다고 칩시다. 자, 이거를 선생님이 직각 안에 직각이라고 합니다. 직각삼각형 안에 직각이 들어간 거야. 됐어요? 그러면은 자, 물방울이 떨어졌어요. 그러면 일로 떨어질 수 있고 일로 떨어질 수 있고 셀 수 있잖아. 자, 일단 굴러 떨어지는 쪽은 제곱. 굴러 떨어집니다. 그럼 어떻게 돼? A제곱은 짧은 거, 긴 거. 그래서 씨엑스. 자, 이쪽으로 굴러 떨어지면 B제곱은 짧은 거, 긴 거. 자, 그래서 씨와이. 자, 요렇게 물이 샜어요. 그러면 H의 제곱은 여기 부딪혀서 퐁당 튀긴다고 생각하세요. 엑스와이. 됐죠? 첫 번째. 그 다음에 이렇게 피타고라스 우리 직각삼각형이 세 개나 있잖아. 그럼 전체를 놓고 봤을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 성립하고요. 자, 이 친구 직각삼각형 놓고 보면은 X제곱 H제곱은 A제곱. 자, 이 친구 놓고 보면은 Y제곱 H제곱은 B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넓이 관계인데요. 여기가 직각이에요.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비, 이분의 일 에이비, 밑변 높이. 자, 아니면 자, 얘를 높이로 보고 얘를 밑변으로 봐도 되잖아. 그러면 이분의 일, 자, 씨에이치도 되죠. 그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약분하면 에이비 이꼴 씨에이치가 성립해요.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가 성립하더라. 총 이렇게 일곱 개의 비례식이 나옵니다. 그걸 총 동원해서 자, 문제를 보시면 자, 여기가 구, 구, 십이, 여기 직각이에요. 그러면은 구, 십이 뭐야? 삼, 사, 오의 세 배죠. 그럼 여기 얼마 돼요? 십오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놓고서 문제에서 얘 구하래. 예, 예, 예. 자, 얘들아, 직각 안에 직각이야. 그러면은 이거 곱하기 이거가 자, 선분 비디 곱하기 십오와 같아야 되죠. 이거 곱하기 이거. 됐어? 자, 그래서 정리해주면 자, 선분 비디는 선분 비디래. 아, 에이디 구하려네요. 자, 자, 다시. 자, 이제 내가 비디 구하면 <coughs> 자, 지금 선생님이 문제를 잘못 봤어요. 어쨌든 비디 구하라고 하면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그치? 자, 이번에는 자, 에이디 구할 때는요. 자, 물방울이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일로 굴러 떨어졌다고 쳤을 때 구의 제곱은 짧은 거, 긴 거 이렇게 되잖아. 자, 선분 에이디 곱하기 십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선분 에이디는 자, 십오분의 팔십일. 자, 약분하시면 오분의 이십칠이 되겠죠. 그래서 답이 오분의 이십칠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자, 다음 페이지도 인강 어, 보기 전에요. 문제를 먼저 풀고 인강 들어주세요. 휴쌤입니다.